안녕하십니까, 야무진중고차의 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미국을 대표하는 SUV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Style and this shit go boom.
이 차량 스펙 설명 먼저 드리자면 지프 그랜드 체로키 3.0 디젤 터보 라레도 등급 차량의 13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약 11만 8천 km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 연료계통 문제와 엔진 트러블로 인해서 이번 연도에 지프 센터에서 1,300만원 가량 수리한 차량이고 이 차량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이전비까지 저렴하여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1,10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 바로 차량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지프 SUV답게 웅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중앙 보시면 지프 특유의 슬롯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LED 주간등과 할로겐 전구 조합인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면부 컨디션 또한 연식 대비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 보시면 미국 차량답게 조금은 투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앞쪽 타이어 잔여량 보았을 때 약 40% 정도 타이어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 뒤쪽 타이어 잔여량 보았을 때 마찬가지로 약 40-50% 정도 타이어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컨디션 또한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약간 고릴라를 형상한 듯한 뒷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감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른쪽 보시면 시거잭까지 꽂을 수 있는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내 넘어왔습니다. 실내 보시면 지프답게 굉장히 좀 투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1열 시트 컨디션은 연식이 있는 차량이라 어느 정도는 사용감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V6 3000cc 디젤 차량답게 굉장히 정숙하고 묵직한 시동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옵션 설명드리자면 윈도우 스위치 관련 버튼들 준비되어 있고 오른쪽 보시면 라이트 스위치 관련 버튼들과 오른쪽으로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주유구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왼쪽 보시면 핸즈프리 관련 버튼들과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관련 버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인터페이스 보았을 때 순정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오토 에어컨까지 준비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차세 제어 장치와 비상등, 주차 센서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모드 변경 설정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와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부드럽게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보시면 수입차 치고는 굉장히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 2열 시트 컨디션은 1열보다는 훨씬 양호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옵션 설명드리자면 에어컨 2구 준비되어 있고 2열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약간 고릴라를 닮은 듯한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지프 그랜드 체로키 3.0 디젤 터보 라레도 등급 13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약 11만 8천 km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엔진과 연료계통 문제로 1,300만원가량 센터에서 수리를 한 차량이고 이모빌라이저까지 수리를 완료한 차량입니다. 이 금액대에 지프 구매하실 때 보통 적지 않은 수리비가 들어가는데 이 차는 웬만한 수리는 다 해놓은 차량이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중고차에서 1,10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야무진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무진중고차의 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